말씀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행복의 소리, 이 시간에는 스가랴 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합니다. 규례대로 금식을 해야 될지 묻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진정 바라시는 것은 순종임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리오 왕 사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합니다. 그때 벧엘 사람이 사람들을 보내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금식을 해야 되는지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합니다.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칠십 년 동안 오월과 칠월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사면에 평온히 거주할 때에 여호와께서 옛 선지자들을 통해서 외친 말씀이 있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스가랴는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않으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를 통해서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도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에 황폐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음이라. 말씀을 가지고 함께 적용을 위해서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는 종교와 진리의 차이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벧엘 사람들이 사람을 보내어 오월에 기존대로 금식을 실시해야 될지 묻습니다. 그들은 포로 생활 가운데 있을 때에도 오월과 칠월에 금식을 행했던 것 같습니다. 성전이 회파되고 포로로 끌려간 그날의 아픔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했던 오월과 칠월의 금식. 포로 기간 동안에도 그렇게 금식 기간을 가졌으며 문제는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도 그 일을 행해야 될지 종교 지도자들에게 물으려고 사람을 보내었던 것이죠.
교회가 종교화되어가는 과정 가운데 가장 먼저 등장한 것 중에 하나가 의식화, 예식화, 형식화 되어간다는 것입니다. 중세교회의 멸망의 주된 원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것이죠. 기독교는 진리를 찾고 만나며 진리를 알아가는 것이 기독교의 원리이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만나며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이 곧 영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찾지 않고 외면하면 자연스럽게 외형에 치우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금식 기간에 대한 말씀도, 그리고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바리새인들의 외식도 여기에 속하는 것이죠. 형식과 예식에 치우치기 시작하면 진리가 보이지 않습니다. 진리가 보이지 않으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으며 그것은 곧 패망에 이르게 되죠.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이유도 결국 진리를 찾지 않는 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비단 교회만이 아니죠. 교회를 이루고 있는 지체인 우리 개개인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에서 무엇을 중요시할 것인가, 그리고 지금 무엇을 중시하고 있는가, 이것은 우리의 생명과 관계된 너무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종교예식, 종교적 형식 또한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진리가 담겨있지 않다면 그것은 우리를 생명으로 이끌지 못합니다. 이런 것이죠. 여러 가지 형식을 갖추고 있는 예배 현장에서 예배하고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에 진리가 담겨지지 않다면 거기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진리를 담아내는 예식, 진리를 담아내는 형식, 이것이 우리에게 생명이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먼저 누구를 위한 것인가 알 수 있으면 됩니다. 벧엘의 사절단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죠. 너희들의 금식이 나를 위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시는 것이 너희를 위한 것이 아니냐? 즉 그들의 금식은 주를 위한 금식이 아니었으며 먹고 마시는 것은 자신들을 위해 행했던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책망의 목소리입니다. 진리가 없는 자들은 종교적인 의식과 예식을 자신의 공로로 여깁니다. 금식을 예로 든다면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기도했죠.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합니다. 오늘날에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사십 일 금식을 몇 번 행했습니다. 나는 일주일에 열 번 이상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나는 하루에 몇 시간씩 성경 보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주를 위하는 이들은 그 형식이 아니라 주와의 만남을 먼저 말합니다. 바울의 외침처럼 먹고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오늘 금식에 대해 묻는 그들에게 옛 조상들의 문제, 즉 포로로 끌려가게 된 이유가 하나님께 듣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선지자는 말합니다. 여기서 두 번째 이유가 찾아올 수 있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종교적인 형식을 담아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듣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하나님께 묻고 듣는 것이죠. 내가 금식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이유도 하나님의 음성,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듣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듣지 않으면 결국 내 마음대로 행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듣기 위해서 힘을 다해야 됩니다. 들리지 않으면 듣기 위하여 힘을 다하십시오. 오늘 특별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선지자들을 통해 전한 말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전한 말씀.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전한 말씀을 그들이 듣지 않았다는 것이죠. 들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 의뢰하십시오. 말씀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듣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교제를 풍성하게 이루어 가십시오. 그리고 중요한 것, 행하십시오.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으로 행하십시오. 사랑은 온 율법의 완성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라. 결국 사랑의 행함입니다. 참된 금식이란 그 안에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내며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내기 위해서 듣고 알아가며 안 것을 무엇보다도 행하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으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게 하시고 진리와 정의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신앙의 삶에서 진리를 찾고 알아감으로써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진리를 담아내는 형식. 예수께서 하신 말씀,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라온큐티 마칩니다.